돌아버리겠다. But I like you. 돌아버리겠다. But I like you. I like you.
너무 잘하는데?
미친 거 아니야?
오묘하게 움직여 like 숨죽여 먹잇감을 사냥한 반복되는 기사.
놀아본 애 같은데 거의?
You know that.
어머 어머 웬일이야.
A팀이냐 B팀이냐, 승리팀은 과연?
저희 팀은 꼭 이길 겁니다.
자신 있습니다.
팀입니다.
몰표다.
몰표요, 몰표.
데뷔조로 갈 수 있는 생방송 파이널 진출권이 바로 코앞에 있는 마지막 관문.
꼭 살아남고 싶습니다.
꼭 데뷔하고 싶어요.
파이널 미션을 꼭 하고 싶습니다.
진짜 모르겠다.
데뷔한 것 같아요.